최근 창원대학교 캠퍼스 안팎에서 학생상담센터를 사칭해 학생들에게 접근하는 사례가 발생하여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주로 유료 서비스 판매 등을 권유하는 방식으로 학생들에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실제 창원대학교 학생상담센터는 사전 예약과 공식 절차를 거쳐 운영됩니다. 학생상담센터는 이러한 사칭 행위를 인지하고 즉시 학생들에게 주의를 당부하는 안내문을 공지하며 대응에 나섰습니다. 학생상담센터 측은 우리 대학 학생상담센터에서는 절대로 유료 서비스 판매 및 타 업체를 통한 방문 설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지 않다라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요즘 사칭 범죄가 많아졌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실제로 우리 학교를 사칭한 범죄가 터지니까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다행히 학교에서 공식적인 입장을 빠르게 공지해 주어서 정확한 정보를 알 수 있었는데요. 이번 일을 계기로 우리 역시 이런 피해에 노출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어서 경각심을 제대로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이처럼 창원대학교는 학생들의 안전한 대학 생활을 위해 지속적으로 주의를 당부하고 대응에 힘쓰고 있습니다. 사이비 종교 포교 활동 역시 캠퍼스를 위협하는 또 다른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주로 학생들에게 간단한 설문조사 참여를 유도하며 대화를 이어가는 방식으로 접근합니다. 개인정보까지 유출될 수 있다는 점에서 학생들의 주의가 더욱 필요합니다. 특히 이러한 허위 명목의 접근은 학교 정문과 도서관 등 다양한 곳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자주 드나드는 공간인 만큼 경계심이 무너지기 쉽습니다. 더 강한 시설 관리가 필요한 때입니다. 적극적인 관심과 주의로 안전하고 건강한 창원대학교가 만들어지길 바라며 이상 CUB 뉴스였습니다.